불교 사상의 시작과 그 과정, 상세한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깊은 영향을 끼친 종교 중 하나인 불교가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과정을 통해 그 사상이 형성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불교는 고대 인도에서 시작되어 지금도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와 평화를 찾는 길을 제시하는 중요한 사상 체계입니다. 이 영상에는 불교의 기원과 그 시작 과정을 상세하게 살펴보며 왜 이러한 가르침이 생겨났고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차근차근 설명할 예정입니다. 당시 인도의 사회적, 종교적 배경. 먼저 불교가 등장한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원전 육 세기경 인도는 여러 왕국과 도시국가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던 시기였어요. 이때 인도에서는 이미 베다교가 주류 종교였고 신을 숭배하는 다양한 제사 문화와 복잡한 의식들이 존재했죠. 하지만 사람들은 삶의 무상함, 죽음, 고통 같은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 사회는 계급이 엄격했고 고통의 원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다양한 종교적, 철학적 사유들이 등장했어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삶의 의미, 고통의 이유, 구원의 길을 찾고자 하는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고 이는 곧 불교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고타마 싯다르타, 석가모니의 생애와 초기 배경. 이제 불교의 창시자인 고타마 싯다르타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기원전 육 세기경 현재의 네팔족 출신으로 왕족으로 태어났어요. 아버지인 왕은 그가 가볍게 세상의 고통을 몰랐으면 하는 마음에 외부 세상과 멀리 떨어진 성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싯다르타는 어릴 적 우연히 도시 바깥 세상과 접하게 되었고 노인, 병든 사람, 죽음을 목격하면서 세상의 고통을 깨닫게 되었어요. 이 경험 이후 그는 삶의 의미와 고통의 원인을 찾기 위해 왕실을 떠나 수행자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는 다양한 수행법과 영적 전통을 탐구하며 자신만의 깨달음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어요. 깨달음의 과정과 발견. 그는 극단적인 고행과 명상, 수련을 거듭했고 결국 보리수 아래서 깊은 명상에 잠기게 됩니다. 여기서 싯다르타는 중도라는 길을 깨닫게 되는데 이것은 지나친 금욕이나 쾌락에 빠지는 것 모두를 피하는 균형 잡힌 수행법입니다. 그는 결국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를 깨달았어요.
이것은 곧 삶 자체가 고통이다. 집, 고통의 원인, 즉 욕망과 무지이다. 멸, 고통의 소멸 가능성. 또 고통을 멈추기 위한 길, 팔정도라는 수행 법칙. 이 깨달음이 바로 해탈과 깨달음을 향한 길이 되었어요. 그의 가르침은 이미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초기 불교 가르침과 확산. 석가모니는 깨달음을 얻은 후 자신의 경험과 통찰을 바탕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핵심 가르침은 사성제와 팔정도로 요약되는데, 이는 삶의 고통과 그 해소 방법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사성제는 삶이 고통이라는 사실과 그 원인과 극복 방법을 나타냅니다. 팔정도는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에 이르는 실천의 길로 올바른 견해, 올바른 의도, 올바른 말, 행동, 생계, 노력, 마음 챙김, 집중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즉각적인 신화적 이야기가 아니라 직접 체험하고 실천함으로써 깨달음을 얻는 실천적 길이었어요. 이때는 구전으로 비구니, 비구, 대중들이 꾸준히 가르침을 따르며 확산되었어요. 섬세한 수행과 명상법도 함께 전파되면서 불교는 인도 전역에 빠르게 퍼졌고 여러 지역에 복제와 분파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분파의 형성과 각 철학적 흐름. 초기 불교는 한 가지 교리와 수행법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해석과 실천 방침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로 인해 여러 분파가 형성되었고 각각 조금씩 다른 길과 가르침을 발전시켰습니다. 대표적인 분파로는 상좌부 불교 테라바다와 대승불교가 있는데 각각 고유한 교리와 수행법을 갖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불교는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각 문화권에 맞게 적응하고 발전했어요. 중국, 일본, 티베트 등지에서는 해당 지역의 문화와 결합된 독특한 불교 사상이 형성되면서 다양한 형태를 띠게 되었어요. 불교 사상의 영향과 현대적 의미. 이처럼 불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인간 존재의 근본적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하는 철학적 사상으로 자리 잡았어요. 고통과 욕망, 무상, 무아 등은 오늘날 현대인들도 공감하는 근본적인 문제들이죠. 그 가르침은 삶의 평화, 자비, 지혜를 증진하는 수단이 되었고 심리학, 명상, 자기개발 분야에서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수행과 명상, 윤리적 삶을 통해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있으며 이는 현대 시대의 정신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결론. 요약하자면 불교는 고타마 싯다르타의 삶과 깨달음에서 시작된 고통의 원인과 해탈의 길을 제시하는 사상입니다. 그는 세상의 고통을 직시하고 자기 내면으로부터 평화와 깨달음을 찾았으며 그 가르침은 오늘날까지도 우리 삶에 깊은 의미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불교의 시작과 발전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 삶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고 평화와 자비를 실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채널에 더욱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